오늘 먼저 간단한 kaida 소개와 지나온 이십 년 그리고 현 시장 상황과 그리고 자동차 정책 관련 현안 그리고 내년도 수입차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kaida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이고 또 제가 여기에 있는 이유도 kaida 이렇게 그동안 이십 년을 이렇게 해왔습니다. 다 여러분 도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뭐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이천삼 년부터 수입자동차 협회는 국토교통부하고 자동차 등록 통계를 연계하여서 굉장히 신속하고 정확하게 세계에서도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정확한 등록 자료를 생산 또 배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입자동차, 한국 수입자동차 협회에는 십사 개 회원사, 그리고 브랜드로서는 스물다섯 개 브랜드가 약 오백 개 이상의 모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 보면 일본이 다섯 개 브랜드, 미국이 다섯 개 브랜드, 그리고 유럽이 열다섯 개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현재 약 이백 개의 딜러가 우리 회원사 산하에 있고 이백 개의 딜러가 사백 개의 쇼룸, 그리고 약 삼백육십 개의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kaida 이십 년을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개방 팔십칠 년에 하고 나서 사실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세무조사도 있었고요. 사치품에 대한 단속도 있었고요. 그래서 구십오 년도에 kaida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구십칠 년도 십이월에 아이엠에프는 더더욱 심한 찬바람을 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수입차를 타면은 주유소에서 기름도 안 넣어주고 뭐 이런 상황도 있었고 계란도 던지고 이랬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수입차 타주는 것이 우리 수출과 우리나라 경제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수입차 배격에 대한 공동 마케팅 캠페인을 했던 경험이 아주 생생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수입차 모터쇼 또 수입차 시승회 같은 것을 통해서 수입차 시장의 회복기를 가져왔고 이천구 년도 글로벌 경기 위기에 약간 주춤했습니다만은 지금, 어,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현재 상황까지 예, 돌아와 있습니다. 네, 실제 수입차와 국산차가 제로섬 게임이다 이렇게 생각들 하고 계십니다만은 보시다시피 승용차 수입이 늘어나면서 역시 승용차 수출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사 년, 오 년부터 해외 생산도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렇게 돼서 어, 수입차가 현재 한 십사 퍼센트, 오 퍼센트 시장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울러 현대기아도 팔백만 대 이상 세계에서 생산과 수출을 하면서 글로벌 파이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수입차와 국산차는 윈윈할 수 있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인지를 못하실지도 모르겠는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백육십억 불 이상 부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해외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삼십 퍼센트는 해외 오이엠에 의해 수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회사인 우리 수입차 협회의 어, 멤버들 사이에서도 지금 이러한 부품을 구매 확대하기 위해서 담당자나 또 담당 사무실이 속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수입차는 다양한 문화 마케팅, 또 뭐 시승 행사나 track day, 모터스포츠 같은 것을 통했으며 또 driving 센터 등으로 해서 자동차 문화를 업그레이드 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생산치 않았던 컨버터블 같은 차량을 공급해서 다양성을 주었고요. 또 그동안의 국산차들은 직판만 해왔습니다만은 딜러제를 도입해서 새로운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해서 요즘은 국산차들도 딜러 제도로 많이 바꾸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대한 투자와 고용도 계속 증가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입차 시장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십구만 육천 대를 팔았는데 금년도 시월까지 그 정도 판매를 해서 아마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을 보면 이천 씨씨 이하가 전체 시장의 오십오 퍼센트를 점하고 있습니다. 예, 금년 들어서 약간 안정세에 좀 들어가 있고요. 예, 이천구 년부터 어, 디젤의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금년 들어서는 약간 보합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수입차는 가장 다이나믹한 삼십 대가 전체의 사십 퍼센트 주 고객이 되겠습니다. 그 지역별로도 독일 브랜드가 계속 성장을 해왔습니다만 금년 들어서는 안정적으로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알브이는 에스유브이를 포함한 알브이는 지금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이러한 추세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등록을 발표했던 이천삼 년과 지금 비교해 봤을 때 전국적으로 수입차가 판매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은 즉 수입차의 대중화가 가속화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동차 정책 관련 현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천이십 년 배출 전망치, 이걸 business as usual에서 전문으로 주로 비에이유라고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데요. 비에이유, 온실가스의 비에이유, 이천이십 년 비에이유가 칠억 칠천육백만 톤인데 이것을 이천이십 년에 오억 사천삼백만 톤으로 삼십 퍼센트를 감축하겠다라고 이천구 년에 국제적으로 천명과 공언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줄어드는 이억 삼천만 톤 중에 수송 부분이 삼천사백만 톤, 그리고 자동차 부분에서 천칠백팔십만 톤을 줄이겠다고 하는 굉장히 도전적인 그러한 계획을 세워서 확정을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는 이천십오 년도에 씨오투 타겟이 백사십 그램 per 킬로미터, 킬로미터당 백사십 그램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천이십 년에는 구십칠 그램으로 굉장히 강화된 수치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유럽이 백삼십에서 구십오 그램, 그리고 미국이 백사십칠 그램에서 백십삼 그램으로서 약 이십삼에서 이십칠 퍼센트 감축하는 것에 비하면 굉장히 강화된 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또 살펴보면은 이건 독일 자동차 공업협회의 자료입니다. 뭐 우리가 뭐 꼭 이렇게 그래프가 아니더라도 유럽을 가보시면 우리가 유럽 차들이 한국 차보다 좀 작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한국의 평균 차의 중량이 약 일 점 사 톤 됩니다. 모든 우리 국내 다니고 있는 승용차 평균 무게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유럽은 이거보다 십 퍼센트 정도 가벼운 차들입니다. 평균 중량이요. 우리나라는 약 구십칠 퍼센트가 자동기아입니다. 그럼 연비가 좋은 수동기아를 유럽에서는 팔십칠 퍼센트 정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그먼트별로 나눴을 때 보통 A segment를 우리 한국에서 세그먼트를 비교를 하면 르노 삼성의 에스엠 쓰리가 됩니다. 에스엠 쓰리가 우리나라나 유럽이나 비슷하게 삼십팔 퍼센트 정도 시장을 쉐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A segment보다 큰 차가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데 비해서 유럽은 A segment보다 작은 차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 지역 사이에 아주 눈에 띄게 대칭적으로 큰 차와 작은 차의 비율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별도 상대적으로 연비가 좋은 디젤 차가 유럽은 거의 오십오 퍼센트 마켓 쉐어를 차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놓고 봤을 때 이 그림이 의미하는 것은 현재 유럽에서 백삼십 그램에서 구십오 그램으로 달성하는 데 있어서 이천이십 년까지 유럽 자동차 공업협회가 예상하기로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의 e-mobility, 즉 전기차의 보급이 우선되어야 이 구십오 그램의 씨오투 온실가스 타겟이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감안을 했을 때 우리나라가 굉장히 엄격하고 강화된 이 구십칠 그램을 우리가 맞추려면 앞으로 국산차, 수입차 할 것 없이 많은 자동차 모델의 포트폴리오 변화라든지 또는 연료의 변화라든지 또는 친환경차의 도입이라든지 사실 우리가 예상하거나 또는 예상치 못하거나 엄청난 변화가 우리 목전에 있다는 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이슈가 많았고 말이 많았던 연비, 그동안의 환경부 그리고 국토교통부 그리고 어, 산업자원부가 이걸 관리를 해왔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부로 국토교통부가 일원화하여 연비를 사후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즉 자기인증 적합조사에 넣기 때문에 이것이 굉장히 엄격한 조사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전에 과징금 뭐 천만 원, 오백만 원 그랬습니다만 이제 과징금 자체가 매출액의 일천분의 일까지 최대 십억 원까지 부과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어, 신차는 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부터 적용을 하는데 주행 저항 또는 타이어 신연비 계산식은 며칠 됐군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적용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디젤차, 경유차는 주행 저항 시험에 의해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연비가 조금 저하되고요. 휘발유차는 반대로 신연비 계산식에 의해서 연비가 좀 저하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차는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일일부터 공동고시에 의한 신연비의 사후 관리를 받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시험실에서의 샤시 다이나모에 의해서 배출가스를 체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실도로상과의 항상 괴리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휘발유차인 경우에 미국에서 실도로와 시험실 간의 차이를 줄여주기 위해서 모드를 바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랩 쓰리라고 그러는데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어, 이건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에프티피라는 게 현재 휘발유차의 연료, 어, 배출가스 모드입니다. 이게 Federal 어, Test Protocol인데요. 여기에 S를 붙여서 보조란 supplementary를 붙여서 이천십오 년부터 급가속이나 에어컨을 작동했을 때의 배출가스도 어, 봐야 된다. 이렇게 돼서 상당히 엄격한 규정을 미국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적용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랩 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모든 휘발유차에 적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경유차인 경우에 우리가 유로 파이브, 유로 식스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결국 보시다시피 엔오엑스, 질소산화물과 피엠, 이걸 순 우리말로는 어, 입자상 물질이라고 해서 좀 용어가 어렵긴 한데요. 이게 뭐 먼지와 같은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엄격하게 입자상 물질 같은 경우는 유로 사, 오로 갈 때마다 열 배 이상씩 강화되는 걸 볼 수 있고, 역시 질소산화물도 굉장히 강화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유로 식스는 우리나라의 경우에 승용차는 신차인 경우는 작년 구월 일일부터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 차인 경우는 금년 구월 일일부터 적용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판매에 있어서는 석 달 유예 기간이 있어서 유로 파이브도 십일월 삼십일까지 판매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유럽위원회는 디젤차 역시 실도로와 샤시 다이너모상의 그 시험실 간의 차이의 배출가 차이의 갭을 줄이기 위해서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시월 이십팔일 날 브라셀에서 실도로 조건 배출 허용 기준을 최종 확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어떠한 내용이냐면 신차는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씨에프 이 점 일이라는 건 실도로상에 나오는 이게 이제 팸스라는 장비를 달고 이제, 어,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실도로상에 배출되는 그 허용 조건이 시험실에서 나온 치수보다 이 점 일 배를 넘으면 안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것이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는 일 점 오 배가 됐습니다. 이것 우리 환경부도 아마 비슷한 이런, 어, 규정을 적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도래가 될 때 유럽 자동차 공업협회의 예상에 의하면은, 어, 후처리 기능이 약한 경유차, 전체 경유차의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아마 앞으로 향후 몇 년 내에 없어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화되고 엄격한 규정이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지금 자동차 회사는 자동차가 이 지구상에 나타난 지 백삼십 년 만에 엄청난 변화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패러다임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새로운 에너지나 어떤 기술의 변화, 자율주행차와 같은 기술의 변화 외에도 그동안 유럽과 미국, 일본의 자동차 메이커에서 선도되었던 것들이 이제는 중국을 포함한 제삼국의 자동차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아울러 실리콘밸리로 통칭되는 구글, 애플 이런 회사들이 직간접적으로 자동차 업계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애플의 총 시가 칠천억 달러는 사실 자동차 회사 일 위에서 십 위의 시가총액을 합한 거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예상하기 힘들 정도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도래하고 있고, 그러한 패러다임 역시 한국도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 못지않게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있습니다. 뭐 지티엑스 같은 대중교통의 변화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소비의 양극화, 특히 우리나라는 향후 십 년 내에 이십 대가 백만 명, 백만 명이면 울산시입니다. 울산시 하나가 없어집니다. 삼십 대도 백만 명이 없어집니다. 이러한 젊은 세대의 감소와 또는 온실가스 이슈, 그리고 또 소형차, 이런 부분이 굉장히 한꺼번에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내년부터 우리 자동차 시장은 수입차, 국산차 할 것 없이 엄청난 변화를 맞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금년도에 우리 수입차는 이십삼만 오천 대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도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내년도에는 물론 성장도 중요합니다만은 모든 브랜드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질적 향상과 내실을 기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년도 수입차 시장 전망을 저희는 어, 보수적인 팔 점 오 퍼센트 성장인 내년도 이십오만 오천 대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간단하나마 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